오래전부터 가지고 싶었었던 사인검이었는데 이렇게 가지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고요. 기쁘고, 그리고 손에 감기는 느낌부터가 참 다르네요. 아무래도 인연이 닿으려고 이렇게 된 건지. 예. 그리고 또 이렇게 좋은 검을 보여주신 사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.
그 한번 이렇게 빼서 한번.
아, 예.
예. 예.
예. 검도 상당히, 예.
그 본인이 검도를 하셔서 다른 검도 여러 자루 가지고 계시는데 그런 검들하고 비교해 보면 어떠십니까?
아, 기존에 제가 있었던 것보단, 예. 아무래도 무게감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균형이 되게 잘 잡혀있는 느낌이 있어요.
음,
그리고 반열조는 이번에 처음 해보는 건데,
음.
아무래도 또 처음 해보는